네, 오늘 소개를 해드릴 제품은 샤오미에서 출시한 스마트 헬멧입니다. 안녕하세요. 늘 빠르게 IT 소식 그리고 제품에 대한 리뷰를 전해드리고 있는 이퓨입니다. 지금은 날씨가 너무 더워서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이 좀 줄기는 했지만 이제 가을이 되면 또 많은 분들이 자전거를 타실 거죠. 그리고 요즘 퍼스널 모빌리티를 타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자전거나 퍼스널 모빌리티 제품을 타면서 충돌 등을 하는 경우 머리가 다칠 위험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헬멧을 착용을 해주시는 게 좋은데요. 저도 전동 키보드 등을 타고 있기 때문에 과연 어떤 헬멧을 착용을 하면 좋을지 한참 고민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이번에 샤오미 헬멧, 샤오미 스마트 헬멧이라는 제품을 알게 돼서 주문을 해서 지금 배송을 받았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네모난 약간의 직사각형 형태를 가지고 있는 패키지에 배송이 되는데요. 제품을 열어보면 네, 보시는 것처럼 스마트 포유라는 제품이 들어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제품의 크기와 색상은 다양하게 출시가 되어 있는데 저는 머리가 그렇게 작은 편 아니기 때문에 블랙의 라지 사이즈로 주문을 했습니다. 과연 어떤 제품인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내부 패키지를 보면 스마트 포유라는 제품 브랜드, 그리고 Riding smart four U라는 문구가 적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뭐 헬멧이기 때문에 그렇게 복잡한 제품의 패키지를 가지고 있진 않고요. 보시는 것처럼 비닐에 제품이 쌓여 있는 걸 볼 수 있고, 비닐을 제거를 해주면 샤오미 스마트 헬멧 그리고 충전 케이블 등이 들어있는 내부 액세서리를 확인할 수 있는데 비닐에 저, 들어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품의 소재는 외부에 이렇게 피씨 소재로 되어 있고요. 네, 단단한 피씨 소재로 되어 있고 내부에도 이렇게 충격을 방지할 수 있는 소재가 적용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이 앞챙이 짧기 때문에 안경을 쓰신 분들도 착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또한 이쪽으로 바람이 들어와서 이쪽 후면에 과 그리고 안쪽에도 이 바람을 통하는 열두 가지 바람의 통로가 있기 때문에 환기성이 좋은 제품이었고요. 그리고 매트한 느낌의 디자인의 스마트 포유라는 제품 브랜드만 디자인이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안쪽을 보시면 이렇게 끈의 길이를, 끈을 착용을 하고 또한 끈의 길이를 조절을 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이 턱이 붙는 부분도 이렇게 땀띠 등이 생기지 않게 별도 처리가 되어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네요. 그리고 이쪽 후면에는 제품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옆과 아래쪽까지 이렇게 이동을 하면서 그 제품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사이즈, 머리 사이즈에 맞춰서 사용을 할 수 있고, 이 제품은 제가 만나본 제품은 가장 큰 L 사이즈의 제품입니다. 제품 후면을 보시면 LED가 위치하고 있는데 일곱 개의 LED가 적용이 되어 있고, 이 엘이디는 이렇게 전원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깜빡깜빡 하면서 보이기 때문에 야간에 라이딩을 하실 때도 안전하게 라이딩을 하실 수 있게 도와주고 있고요. 그리고 그 옆쪽으로는 커버가 있는 이런 충전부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 충전부에는 동봉되어 있는 케이블을 부착을 해서 스마트폰 충전기 또는 노트북 등에 연결을 해서 충전해 주시면 되는데, 세 시간 충전을 하면 삼십육 시간 사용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네, 지금 저희 딸이 착용을 한 모습인데 보시는 것처럼 LED가 계속 반짝이는 걸 볼 수가 있고, 제가 쓰려고 산 제품이기 때문에 저희 딸에게 크긴 하지만 디자인도 굉장히 마음에 드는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무엇보다 이 제품이 가지고 있는 매력은 가격이 아닐까 싶은데요. 삼만 원대 가격으로 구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제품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를 할 수 있으면서 이렇게 야간 주행 등을 할 때는 안전하게 LED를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물론이고 저희 딸에게도 하나 그 사줘서 같이 착용을 하고 사용을 할 생각입니다. 그럼 이상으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